이게 토종서리태콩이죠. 이렇게 속파래기는 맞습니다.
토종이 옛날 게 맛있긴 하지. 그러니까 이게 농사짓기가 점점 어려운 거지.
그리고 요새 토종서리태콩 농사짓는 분들이 거의 없죠.
튀어서 이걸 많은 양을 못해.
토종서리태는 비싸다고 생각하나요?
안 비싸지. 뭐든지 지금 팥도 생각을 해보면 다 비싸지 않아. 이 농사짓기가 너무 어렵고 다 손 너무 많이 가고.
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토종 서리태콩을 수확을 했습니다. 풍구로 지금 선별 작업을 하는데 토종 서리태콩이 파는 가격에 비해서 비싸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풍구도 한번 어떻게 작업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확을 한 다음에 다기능 곡물 정선용, 여기 보면은 대농에서 나오고 이렇게 연락처도 있습니다. 간혹 풍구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엄마, 풍구 업체에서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가 쓰는 거 보고 유튜브에 올렸더니 이거 보시고 풍구 하나 사시겠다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이게 토종 서리태콩이죠. 이렇게 속파래기는 맞습니다.
토종이 옛날 게 맛있긴 하지.
그쵸. 요렇게 털어가지고 풍구로 한번 불어서 또 선별을 하고, 콩도 이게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죠.
아유, 뭐든지 지금 콩타작도 이제 기계로 하니까 기계값 들어가지만 품삯이 너무 들어가.
토종서리태콩 같은 경우에는 팥과 똑같이 점점 더 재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확량도 떨어질 뿐더러 많이 튀죠.
튀고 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으면 열기는 엄청 열어. 그런데 조건이 몇 가지가 다 맞아야 돼. 물도 맞아야 되지, 또 그만치 거름도 맞아야 되지. 농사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심어만 놓으면 먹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이게 농사 짓기가 점점 어려운 거지.
그리고 요새 토종서리태콩 농사 짓는 분들이 거의 없죠.
튀어서 이걸 많은 양을 못해.
거의 <laughs> 절반은 버리다시피 해가지고.
조금 익기 시작하면 밑에서부터 다 튀어. 그래가지고 이게 힘들어.
올해는 작황이 어떻게 됐나요?
그전같이 그렇게 납작실이 아니 많이 크지는 않아도 그냥 동글동글 하면서도 음.
농사는 잘 됐죠? 국산 백 퍼센트 토종 서리태콩을 구하기가 어려워진다는데,
중서리태가 맛이 좀 떨어지지. 이렇게 서리 맞춰가지고 늦게 수확하는 건 콩이 단맛이 많이 나. 우리도 저번에 밥한 거 단맛 나잖아.
그쵸?
근데 늦게 수확한 거는 콩이 다 맛있어.
이게 서리태 같은 경우에는 토종 서리태는 비싸다고 생각하나요?
안 비싸지. 뭐든지 지금 팥도 생각을 해보면 다 비싸지 않아. 이 농사짓기 너무 어렵고 다 손 너무 많이 가고, 옛날보다 기후가 변해갖고 뜨거울 때는 그냥 타 죽게 뜨겁고, 작년에 콩이 다 타 죽고 안 열은 집이 얼마나 많았어. 그랬더니 올해는 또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
인건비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점점 농사 짓는 분들도 없고, 그래서 이 토종 서리태콩 같은 경우에는 비싼 게 아닙니다. 풍구로 이렇게 해도 또 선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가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얘기를 꼭 해야 돼요. 콩밥 하실 때 이거를 꼭 담갔다가 밥을 하시는데, 담그지 말고 미리 아침에 하시려면 이렇게 씻어서 소쿠리에다 건져놨다가 깔고서 밥을 하세요. 그러면은 꼬솜하고 달고, 담가 놓으면 단물이 빠져서 그런지 덜 달고 푹 익어서 메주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꼬들꼬들하면서 단맛이 나게 하려면 담그지 말고 그냥 해야 돼.
담가 놓으면 왜 안 되죠?
그래도 연세 드셔가지고 잡숫기 이제 불편하다 하시는 분은 저녁에 씻어놨다 아침에 밥하면 딱 맞아. 그렇게 하면 맛있습니다.
토종서리태콩 선별해가지고 판매한다고 나중에 올려드릴 테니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나 문자로 주문해 주셔도 되고, 네이버에로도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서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풍구로 바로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농사 지은 게 늦서리태랑 더 늦게 되는 토종서리태 이렇게 두 가지인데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늦서리태라는 것도 맛은 똑같이 토종하고 비슷합니다. 우리 콩 그전부터 드셨던 분들은 다 콩 맛을 알으십니다. 그리고 처음 사시는 분도 걱정되시면 조금 사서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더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